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선생해준입니다. 지금 리플이 싱가포르 승인 이후에 ETF 유입까지 지금 흐름이 다시 붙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기사를 보시면 리플 흐름이 다시 한번 고개를 드는 전형적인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는데, 단순하게 우리가 기대감이 아니라는 거예요. 싱가포르 이런 금융당국이 결제 서비스 라이센스를 지금 확대를 해주면서 앞으로 프로젝트 자체의 실사용 제도권 확장이 지금 눈에 띄게 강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규제 승인의 흐름은요, 보통 시장이 먼저 이렇게 누르다가도 실사용 기반이 확실해지면 모습이 잡히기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관심이 붙으면서 새로운 상승을 만들어내고는 하죠. 그래서 특히나 지금 아시아 태평양 쪽 지금 결제 네트워크는 실제 transaction이 지금 증가를 하면서 또 현물 기반의 수요 확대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기반 재료가 지금 붙는 상황이라면 시장에서도 자연스럽게 다른 움직임을 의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태계 확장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와중에도 개인 투자자들의 최근 조정 이후의 심리가 지금 크게 눌려 있기 때문에 조금만 흔들려도 어떻겠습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횡보만 길어진다면 이거 끝난 거 아니냐라는 공포가 먼저 반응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흐름은 실사용과 규제 승인이라는 재료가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만 심리적으로 뒤처져 있는 전형적인 초기 상승의 구간을 아셔야 되겠고요. 이런 구조가 뒤집힌다면 자연스럽게 상승이 나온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최근 차트를 흐름을 좀 보시면요. 지금 전체적으로 좀 아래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한번 크게 눌린 이후에 어떻습니까? 이후 반등이 나왔지만 흐름을 이어가기에는 좀 역부족이었다. 그래서 좀 이런 봉 모양만 보셔더라도 올라갈 때 몸통이 좀 짧고 위에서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눌린 흔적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최근 들어 위쪽에 힘이 잘 실리지 않는다는 걸 전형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은 어떻습니까? 최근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터지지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고 있기 때문에 지금 특정 구간에서 잠깐 터졌다가 금방 다시 한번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차분하게 식혀 있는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래서인지 움직임 자체가 지금 크지 않고 지금 일정 범위 안에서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평선들도 지금 크게 좀 거리가 좀 벌어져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차트에서 뚜렷하게 방향성을 보여주는 흔적들이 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지금 매물대를 좀 보시면요. 예전에 거래가 좀 많이 쌓였던 구간에서 위쪽에 많이 몰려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움직임이 그 아래쪽으로 머물려 있는 전형적인 하락 패턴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구조는 차트 자체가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려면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거쳐할 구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최근 몇 번의 반등은 분명히 나왔지만 이런 흐름을 크게 바꾸지 못했고 아래서 시간을 좀 보냈기 때문에 방향성을 좀 다시 한번 잡으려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는 있다. 그런데 이런 방향성을 잡는 구간에서 방향성을 잡는 기사가 좀 나왔는데, 자, 기사를 좀 보시면 지금 강하게 봐야 될 트리거가 바로 ETF 자금이 실제로 리플에 빨아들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하게 기대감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 현물 기반 매수가 유동성을 잠식하는 그런 구조를 만들기 때문에 네트워크에서 유동성으로, 유동성에서 심리로 반영이 된다면 심리에서는 이제 가격으로 반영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네 단계의 흐름을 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면서 ETF가 리플에 계속적으로 흡수가 되면요, 거래소에서의 유동성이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크지 않더라도 가격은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번 관심이 붙는 포인트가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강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이런 소량의 수요만 붙더라도 가격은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쉽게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지금 개인들의 심리가 눌려있는 상태라 이런 ETF 유입만으로 즉각적인 반응은 분명히 어렵겠지만, 이게 향후 고래들과 기관들에게는 저점 매집의 마지막 기회가 되면서 추가적인 매물을 모으는 그런 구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ETF 유입과 유동성 감소는요, 결과적으로 관심이 붙는 순간 반응이 다시 한번 크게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구조를 이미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걸 아셔야 되겠고, 이런 트리거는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결과적으로 반응을 만들기 쉬운 그런 구조를 만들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가장 강력한 그런 재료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영상에서 꾸준히 이런 신호가 나올 때마다 좀 영상으로 좀 담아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좀 유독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선생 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